예, 어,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연계교재 수능 특강 독서 어, 주제통합 네 번째 지문입니다. 이거 뭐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기술이 극복해야 될 어떤 난관? 음, 봅시다. 이거 뭐 기술 지문일까요? 이게 뭐 과학 지문일까요? 한번 봅시다. 좀 음, 난관 이런 거 보니까 뭐 사회 지문 같기도 한데, 음, 특별히 뭐 해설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죠? 빠르게 봅시다. 가상현실, 이제 브이알, 어, 뭐 버추얼 리얼리티, 이제 브이알 이란 음, 컴퓨터 기술, 컴퓨터 그래픽 기술을 활용해 가상 영상을 삼 차원 공간상에 실감나게 표현한 것이다. 최근 브이알은 어, 우리가 물리적 혹은 금전적 이유로 경험할 수 없던 현실을 맛볼 수 있게 해준다는 점에서 사람들에게 환영받고 있다. 어, 천문 관측을 통해 상상해 본 것을 어, 가상현실로 만든다면 우주인처럼 어, 지구 밖의 행성을 탐사하는 어, 체험을 해볼 수 있다. 문화유산의 보존 때문에 사람들, 사람의 접근을 차단해야 하는 장소를 어, 가상현실로 완벽하게 구현하여 공개할 수도 있다, 있을 것이다. 하지만 가상현실 기술이 넘어야 할 난관들이 많이 남아있다. 첫 번째 어려움은 어, 가상현실 공간, 어, 가상현실 사용자의 움직임을 추적하여 어, 영상으로 구현하는 과정에서 발생한다. 음, 움직임을 추적. 가상현실 사용자들에게 몰입감을 제공하기 위해 적용되는 기술 중 하나는 사용자가 머리에 착용한 에이치엠, 에이치엠디의 움직임을 추적하여 가상현실에 반영하는 기술이다. 음, 사용자의 어떤 움직임을 반영해야 되는, 반영을 해야 되는데 그런 기술. 그러나 어, 소프트웨어의 처리 속도 등의 이유로 머리의 움직임을 반영할 때 현실의 움직임과 가상현실 내의 움직임 사이에 시간 차이가 발생하게 된다. 음. 이 현실 공간에서의 머리의 움직임이 가상현실 내의 움직임에 반영되기까지 걸리는 시간을 지연 시간이라고 하는데, 그렇죠? 이는 가상현실 사용자의 몰입을 방해한다. 그렇죠? 뭐 이렇게 느리고 시간차가 생기니까 멀미도 나겠네요. 이러한 과정에서 또한 이러한 과정에서 커지는 계산 복잡도로 인해 인해 어떤 문제가 발생하기도 한다. 가상현실 게임을 즐겨본 사람들은 종종 화면이 멈칫해지거나 깨지는 경우를 직접 해봤을 것이다. 어, 삼 차원 그래픽, 컴퓨터 그래픽을 활용하여 어, 대상을 표현하는 데 있어 실재감을 강조하기 위해 물체를 배열하고 시점을 조정하며 어, 조명을 고려하여 음향 등을 적절하게 표현하고 어, 여러 가지 효과를 가하는 어, 작업을 렌더링, 렌더링이라고 하는데, 컴퓨터는 이를 어, 위해 막대한 계산을 수행해야 한다. 음. 처리해야 할 데이터가 갑자기 많아지는 복잡한 현, 장면들에서 화면이 멈칫하고 그래픽이 깨져 보이는 것은 그 때문이다. 갑자기 이제 뭐 움직이고 하면은 데이터 계산하기가 많아지니까, 그죠? 렌더링 하기 해야 되는데 계산이 많아지니까 그래픽이 깨지고 뭔가 난리가 난다. 그 얘기네요. 가상현실 기술이 넘어야 할 또 하나의 난관. 두 번째 난관. 가상현실 체험자가 에이치엠디, 머리에 쓰는 거라겠죠. 를 사용함으로써 유발되는 생리적 반응이다. 멀미. 아, 그죠. 아까 말한 멀미는 가상현실 기기 사용 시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부작용이다. 이는 일반적으로 눈으로 들어오는 시각 정보와 귀 속의 전정기관으로 느껴지는 감각 정보가 불일치할 때, 그러니까 뭐 시각 정보와 귀 속의 전정기관이, 그죠, 불일치할 때, 예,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다. 전정기관은 크게 평형 감각과 평형, 평형 감각을 담당하는 이석, 회전을 감지하는 반고리관으로 나뉘며 외부 세계를 인지하는 역할을 한다. 이석, 돌이 돌, 은 평소에 중력으로 감각세포를 누르고 있, 으며 몸이나 머리를 돌리면 이석의 위치가 변한다. 음, 이때 생기는 마찰이, 예, 감각세포를 통해 신경에 전달되어 최종으로 귀, 몸의 움직임을 판단한다. 음, 이게 돌이 있는데, 그죠? 이게 이제 움직임에 따라 어, 너무 감각을 해가지고 아, 몸의 어떤 위치를 판단한다. 그런 거네요. 뭐 회전하고 있다, 누워 있다 이런 거죠. 인간은 이석의 위치 변화로 인해 발생하는 마찰을 통해 주로 뭐 중력, 가속, 몸의 상하 및 직선 운동을 감지한다. 그러니까 뭐 내가 돌고 있구나, 뭐 내가 떨어지고 있구나, 그죠? 어, 뭐 이런 거. 몸이, 몸이 기울 때도 이 움직임을 감지해야 평형을 유지한다. 반고리관 안에는 림프라는 액체가 있다. 림프라는 액체. 반고리관. 이번에 이제 반고리관에 대한 얘기네요. 림프라는 액체가 있다. 액, 여기는 액체네요. 아까는 이제 고체, 이석이라 그랬는데 림프라는 액체가 있다. 이 액체는 몸의 회전에 따라 움직이며 이 액체가 감각모에 닿으면, 어, 털이죠, 털. 그죠? 감각을 느끼는 털. 감각모에 닿으면 감각세포가 자극을 인지하고 이를 뇌에 전달한다. 그러니까 몸이 돌면은 뭐 림프 액은 액체니까, 그죠? 액은 가만히 뭐, 뭐 뭐라 그러나 이거 뭐 이거 뭐 갑자기 이게 사람이 움직이면 이거 이쪽으로 관 관성이라고 하죠. 관성, 그죠? 관성. 그러니까 뭐 어? 몸이 회전하면 액은 늦게 돌겠죠. 그죠? 액체는 늦게 돌 거니까 관성이 있을 거니까.
뇌는 이 정보를 기반으로 삼 차원 입- 공간의 입체적 움직임 및 회전을 감지를 한답니다. 그죠? 뇌가 어, 귀에 있는 전정기관으로. 어. 결론적으로 어, 가상현실 영상의 배경에 움직임이 있을 때 사람은 자신이 스스로 움직이는 듯 착각을 경험하곤 한다. 어. 이게 배경, 자기는 가만히 있는데 배경 현, 현실이 움직이면, 그죠? 가상 영상 현실 영상이 이 배경이 움직이면은 어 나도 빙글빙글 돌고 있는 것처럼, 그죠? 착각을 한다. 사람은 시각적으로 보이는 것을 통해 움직임을 인지하기 때문에 가상현실을 보면 자신이 움직인다고 착각하는 것이다. 그러나 응? 우리가 가상, 가상현실을 보고 있을 때는 가만히 있는 경우가 많다. 응. 이처럼 눈을 통해서는 움직인다는 정보가 들어왔는데 어, 귀를 통해서는, 그죠? 귀에 있는 전정기관은 아무것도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몸 실제로 몸은 가만히 있죠. 근데 시각적으로는 막 회전 뺑글뺑글 돌고 있다는 거죠. 이제 이러기 때문에 이제 두뇌의 모순된 정보 사이에서 이제 심각한 혼란이 겪게 된다. 이때 이제 멀미가 일어나는 거겠죠. 브이알을 체험하는 사람이 겪는 멀미나 두통은 정보 충돌에 대한 뇌의 어떤 경고 신호인 셈이다. 아, 그렇군요. 봅시다. 나, 그죠? 어, 주제 복합이니까 두 가지가 있겠지. 그죠? 두 번째, 어, 증강현실 에이알이라 그러네요. 그죠? 에이알. 응? 아규, Augmented Reality? 증강현실? 이거 뭐 뭐지? 아까는 뭐라 그랬습니까? 가상현실이라 그랬죠. 그죠? 브이알이라 그랬는데 이번에는 가상현실이다. 증강현실이다. 응? 더 느렸다라는 거겠죠. 그죠? 이러한 가상현실의 한 분야에서 파생된 기술로 어, 현실, 아니, 가상현실 한 분야? 어, 현실 세계와 가상현실, 가상의 체험을 결합하는 기술이다. 다시 말해 실제 환경에 가상사물, 어, 픽토그램 음, 등의 정보를 합성하여 가상사물, 픽토그램 등이 원래의 환경에 존재하는 것처럼 음, 이런 게 이제 있는 것처럼, 그죠? 어, 보이도록 하는 컴퓨터 그래픽 기법이다. 그러니까 실제로 없는데, 그죠? 그렇게 보이도록 만드는 거라 그런 거네요. 그 증강현실 에이알. 어, 모든 환경을 컴퓨터로 만든 가상현실과는 달리 가상현실은 모든 것이 다 가상현실인데 어? 이번엔 증강현실은 현실 세계를 바탕으로 사용자가 가상의 사물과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향상된 현실감을 줄 수 있다. 그러니까 뭐 배경은 실제 배경인데 거기에 있는 어떤 뭐, 뭐 물체가나 아니면 어떤 뭐 이상한 캐릭터가 이게 가짜라는 거죠. 그래픽이라는 거지.
사용자는 자신이 위치한 환경을 인식함과 동시에 실제 영상 위에 에, 표현된 가상의 정보도 인식하게 된다. 음, 그죠? 위치한 환경을 또 인식하고 거기에 이제 뭐 또 가상 이상한 뭐 캐릭터가 하나 띡 서 있는 거죠. 어, 뭐 이런, 이런 게 띡 서 있다 그러면은 이게 실제 배경이고 뭐 캐릭터가 있으면 이게, 이게 다 본다는 게 실제도 보이고 가상에 있는 캐릭터도 보인다. 그게 그죠? 증강현실. 이 의자는 가짜인가 보다. 이게, 이게, 이게 진짜가 뭐 이런, 이런 거네요. 가짜, 가짜, 가짜. 요건 진짜. 뭐 이렇게 되겠네. 증강현실은 어, 현실 세계와 가상 그래픽을 접목하여 보여주기 때문에 정확한 연상, 영상을 얻기 위해서는 가상 객체들을 화면에서 어, 원하는 자리에 위, 정확히 위치시켜야 한다. 그러나 증강현실을 제작하고 적용하는 과정에서 오차가 발생하기도 하는데 이를 이제 실행 오차라고 한다. 실행 오차에는 뭐 정적 오차, 렌더링 오차, 동적 오차가 있다. 뭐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죠. 맨 처음에 이제 정적 오차에 대한 설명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렌더링 오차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동적 오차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이게 다인가? 끝이네. 요 세 개를 설명하면 끝이네요. 봅시다. 실행할 때 생기는 오차들이다. 일단 뭐 첫 번째 정적 오차. 실제 환경에 가상 환경이 기하학적으로 정, 정합, 그죠? 될 때 발생하는 오차로 어, 실세계 좌표계와 가상 좌표계, 가상세계의 좌표계가 일치하지 않아 발생하는 오차다. 음. 사용자가 주시하는 실제 환경에 가상 객체를 정확하게 위치시키기 위해서는 사용자의 위치 및 시선 방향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음. 그렇죠? 이, 이게 막 여기 막 의자가 여기 막 이 밖에 막 나와 있고, 그죠? 어. 이게 막 의자, 이게 의자가 밑에가 다, 다 보이고 막 이러면 안 되겠죠. 탁자가 원래 가리고 있어야 되는데, 그죠? 가리고 있어야 되는데, 뭐 그게 이제 정적 오차겠죠. 이런 뭐 어떻게 뭐 조정하면 되겠지. 렌더링 오차, 렌더링 오차. 아까 뭐 렌더링에 대한 설명했었잖아요. 그죠? 렌더링. 음. 뭐 보여주고 어쩌고 저쩌고. 한번 봅시다. 렌더링. 그죠? 조명을 고려하여 뭐 음영 뭐 이런 것들 적절하게 표현하고 여러 가지 효과를 하는 작업을, 뭐 효과를 가하는 작업을 렌더링, 렌더링이라고 그랬죠. 음. 효과를 가하는 작업이라. 그때 생기는 어떤 오차가 있다? 봅시다. 가상 물체를 실제 환경에 잘 조화할 수 있, 잘 조화될 수 있는, 있도록 하는 렌더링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차다. 음, 잘 조화되게 하려고 하는 렌더링 과정에서. 저 그림을 봅시다. 그림은 실제, 실제 책상과 전화기가 있는 사무실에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든 의자와 램프, 그죠? 의자와 램프. 음.
합성을 합성한 증강현실의 한 예다. 어, 사무실 천장에는 조명이 있는데 전화기에는 그림자가 있어. 어, 저 그림자가 있죠. 그림자가 있어. 어, 있어서 책상 위에 놓인 것을 쉽게 알 수 있으나 램프, 응? 그림자도 없고 램프는 공중에 떠 있는 상태인지 책상 위에 붙어 있는 상태인지를 정확히 알 수 없다. 이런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는 실제 환경과 같은 상태로 가상의 물체를 렌더링하는 기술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여기에도 좀 뭐 그래픽 같은 거죠. 어, 그림자 좀 놓고 뭐 의자도 좀 음영도 좀 놓고, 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어떤 렌더링 기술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자, 또 동적 오차 봅시다. 동적 오차는 실제 환경을 보, 실, 실제 환경을 보는 사용자의 위치와 시선이 계속 변함에 따라, 음, 움직이니까 동적 오차. 요거는 가만히 있으니까 정적 오차인가 보다. 그죠? 이에 따라 해당되는 가상 영상을 실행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오차로, 음, 실제 환경에서 어, 가상 환경의 영상을 규, 구현하는, 구현되는데 걸리는 시간 지연으로 인해 발생하는 오차다. 음, 시간 지연 때문에 사용자가 어느 지점을 응시했다가 다른 곳을 확 고개를 돌려서 보게 되면 사용자의 시선이 변하게 되며, 이때 사용자의 시선 변화에 따라 가상 환경의 영상도 어, 이에 맞게 실행되어야 한다. 음, 그러나 가상 환경의 영상을 실행하는 과정에서 시간 지연이 발생하여 사용자가 보는 실제 환경과 가상 환경 사이에 오차가 발생한다. 그러니까 고개를 돌렸는데, 그죠? 뭐 의자와 테이블은 그대로 있는데, 응? 아, 테, 그 테이블과 뭐 전화기는 그대로 있는데 이게 늦게 뜨는 수도 있죠. 뭐 그거 이제 오차를 말하는, 늦게 뜬, 그죠? 그런 오차. 응, 또 뭐 시간 지연에 대한 문제. 이런 동작 오차 문제는 사용된 위치 센서의 민감도를 높이거나, 그죠? 이게 좀 비싼 거, 좋은 거. 위치 센서의 민감도를 높이거나 영상 접합 방법을 개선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다. 음, 해결할 수 있다, 있답니다. 픽토그램 뭐지? 그림의, 그림을 뜻하는 픽토, 와, 전보를 뜻하는 텔레그램 그 합성으로 사물, 시설, 행위 등을 누가 보더라도 그 의미를 쉽게 알 수 있도록 만든, 아, 그림 문자. 픽토가 그림이니까, 그죠? 그림 문자. 어? 어, 그런 거네. 픽토그램. 음. 뭐 글 뭐 어렵지 않았고, 그죠? 쭉쭉 읽어줄 수 있습니다. 문제 봅시다. 일 번. 가나를 통해 답할 수 있는 질문이 아닌 것은 뭐 답은 사 번이다. 어. 내용 일치 문제였고, 이 번 가나를 바탕으로 뭐 보기의 이제 에이일에 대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뭐 답은 오 번. 오케이.
그 다음에 삼 번 어, 렌더링을 참고할 때 A의 원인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렌더링에 대한 설명. A 원인. 램프를 조정할 때 고려 뭐 그죠, 그죠. 답 사 번이 답 오 번이다. 그죠? 다음 사, 뭐 사 번. 음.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 적절한 것은? 중력이 없는 곳에서 기역은 정상적으로 작동 움직이지 않아 몸의 균형을 유지하기 어렵겠군. 네, 여기까지 보고 문제 어렵지 않죠. 쉽고 지문도 쉬웠고 특별히 뭐 설명할 필요가 없는 질문이네요. 예, 넘어갑니다. 여기까지 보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갑니다.